현대차는 수소차, 기아는 재활용. 서로 다른 방식으로 친환경 미래를 준비 중인데요. 어떤 전략이 더 앞설까요? 현대차는 수소 생태계 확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디올 뉴 넥소라는 2세대 수소차를 공개하기도 했죠. 수소 기술 어디까지 왔나요? 하수 슬러지로 수소를 만드는 WEH 기술 도입, 수소 전기차 누적 4만 대 돌파 등 수소 기반 친환경 모빌리티의 진심입니다. 기아는 전기차와 자원순환, 기아는 전기차와 재생에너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전기차 15종을 공개하고 판매량 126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재활용도 전략의 핵심. 차량 설계 단계부터 부품 재활용 고려. 국내 최초로 오토랜드 화성에 재생에너지 계약 전력도 도입했습니다. 서로 다른 전략, 같은 목표. 수소에 집중한 현대차, 전기차와 순환경제로 승부하는 기아. 두 회사 모두 탄소 중립이라는 같은 목표를 향하고 있어요. 과제는 뭘까요? 현대차는 수소 충전소 인프라 확보, 기아는 원자재 가격 경쟁력이라는 각자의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전략이 더 실현 가능성 높다고 보시나요? 현대차의 수소차, 기아의 자원순환형 전기차. 누가 더 친환경 미래를 이끌 수 있을까요?